안녕하십니까. 대림대학교 자동차학부 이정호 교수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자동차 전기 쪽, 점화장치 쪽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점화장치 쪽에서 우리가 시험 문제는 이 전압비와 자기 유도 기전력, 상호 유도 기전력 이 문제가 이제 많이 출제가 되죠. 그래서 어떤 코일이 있었는데 여기다 이제 코일을 이렇게 감아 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감아 놓고 배터리를 연결하고 여기다가 접점을 갖다 놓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코일을 감아서 여기다 방전갭을 딱 설치해 놓은 거죠. 이게 이제 여기 감은수를 엔 원, 요걸 감은수를 엔 투라고 했을 때, 그죠? 이때 여기서 유기되는 전압, 자기유도 기전력과 상호유도 기전력의 관계는 어떤 관계다? 권선비만큼 우리가 배가가 된다. 이제 점화 코일이죠. 그래서 이게 점화 일 차 회로가 되는 거고 점화 이 차 회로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에 관계에서 문제를 풀어보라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여기서 자기유도 기전력 이 원은 마이너스 L 자기 인덕턴스 곱하기 디티 시간의 변화량분의 디아이 전류의 변화량이 되겠고요. 상호 유도 기전력 이 투는 마이너스 M 곱하기 상호 음, 인덕턴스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디티분의 디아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문제로 풀어보겠습니다. 코일의 권수비가 그림 같을 때 일 차 코일의 전류 단속에서 삼백오십 볼트의 유도전을 받았다면 이 차 코일에서 발생하는 것은 얼마냐? 그만큼 승압된다고 그랬어요. 엔 원, 엔 투는 이 원, 이 투가 되죠. 그죠? 그럼 엔 원, 엔 투가 이만 회가 되겠고요. 요거 이백오십 회가 되겠고, 여기가 삼백오십 볼트가 됐고, 이 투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 투는 이만 팔천 볼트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자, 여기서도 또 음, 권선비만큼 승압이 된다 그랬잖아요. 점화 일 차 코일에서의 권선비가 이백 회, 이 차 코일의 권선비가 이만 회. 그럼 이 차 코일에 유기되는 전압은 얼마냐? 단 일 차 코일에 유기되는 전압은 삼백 볼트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투는 삼만 볼트 이렇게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두 개의 코일 간의 상호 인덕턴스가 영 점 팔, 한쪽 코일의 전류가 이렇게 흐렀을 때 사에서 일 할 때 다른 코일에 유기되는 코일에는 얼마의 기전력이 유기되는 것이냐 라고 했어요. 그죠? 자, 자기 유도 기전력 L 곱하기 디티분의 디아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상호 유도 기전력은 마이너스 M 곱하기 디티분의 디아이. 그럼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영일이가 되는 거고요. 이때 사에서 일 암페어로 총 삼 암페어가 변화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이 마이너스 이백사십 볼트가 흘러나오게. 여기서 마이너스가 붙다는 것은 역기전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크기는 이백사십 볼트가 된다. 다음 십이 볼트 사용하는 자동차의 점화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이렇게 변화했을 때 자기 인덕턴스의 코일에 유기되는 전류, 이거 이원을 구하는 거죠. 마이너스 L 곱하기 디티분의 디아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영 점 오 곱하기 자기 인덕턴스가 되겠고요. 이때 영 점 영일 초 동안 몇 암페어가 변했느냐? 오십 암페어가 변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천오백 볼트 이렇게 해서 역기전력이니까 이백오십, 이천오백 볼트가 됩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자, 오 번. 자기 인덕턴스가 영 점 칠. 아까 전하고 똑같은 거네요. 구하는 거 L 곱하기 디티분의 디아이 마이너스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영일 초 동안 사 암페어가 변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팔십 볼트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음, 그 앞전에 풀었던 문제죠. 이거 사 번 문제와 똑같은 거잖아요. 이원은 마이너스 L 곱하기 디티분의 디아이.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오 곱하기 디티가 영 점 영일 초 동안 오십 암페어가 변했으니까 요게 마이너스 이천오백 볼트가 되겠죠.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다음, 자, 마지막으로 등화장치에 관련된 겁니다. 예, 등화장치에서는 그 룩스라는 게 나오죠. 룩스라는 것은 이 조도예요. 조도. 조도는 그죠? 칸델라를 거리의 자승. 칸델라가 뭐예요? 광도죠. 이건 뭐예요? 거리. 그죠? 등화장치에서 나오는 문제겠죠. 그래서 만 오천 칸델라에다가 거리가 십 미터가 떨어졌더라. 그래서 나온 것이 백오십 룩스가 되겠죠. 그죠? 조도를 구하는 겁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자동차 전기 쪽 문제를, 계산형 문제들을 다 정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